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성도들을 인도하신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 불렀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사 절에 잘 요약되어져 있습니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이 찬양의 가사의 내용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땅에 이렇게 이 땅을 살아갔던 믿음의 선배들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 세상 사는 동안, 세상 사는 동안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그날 천국 가게 하소서. 이 세상 떠나는 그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될 것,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할 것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성도들에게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백육십삼 장 사 절뿐만 아니라 우리가 찬송가에 보면 많은 찬송가의 구절에 사 절은 미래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과 소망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많은 찬송가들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세상 떠나면서 영원한 하늘에 대한 소망, 이 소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성도의 견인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성도의 견인이라는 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자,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다 성경은 말하고 있지만 또한 성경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믿음을 확실하게 갖지 못하고 의심하고 흔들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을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그들에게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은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은 거인이고 자기들은 메뚜기와 같다라고 말하면서 자신들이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자신들을 여기서 진멸할 것이다 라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했지요. 그 이유는 그들이 가야 될 그 성에 거하는 거인들이 두려워했던 것보다 하나님에 대한, 그렇죠? 환경이 어렵고 자신이 메뚜기와 같이 연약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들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환경과 자신들을 바라보면 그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그들을 이끌어 드릴 것에 대한 확신을 하지 못하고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현실을 바라보면, 나의 연약함을 바라보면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정말 선한 하나님이 맞나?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 안에 부족한 것이 있어서 뭔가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아서 여기서 하나님 우리를 진멸하라고 이곳에 부르신 거 아닌가? 우리 연약함을 보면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성, 그것을 인하여 두려움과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 환경의 어려움들을 바라보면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그 두려움, 그 의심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육체의 연약함과 죄 가운데 있는 나를 보면 혹시 우리는 하나님 나를 버리시는 것, 하나님 나를 이렇게 대하시는 것, 하나님 나를 여기서 포기하는 것이 합당해, 그럴만해, 이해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우리가 스스로 겸손하다고 착각하는지도 모릅니다. 분명한 것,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우리 육신은 연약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육체의 범죄할, 범죄 가운데, 죄 가운데 거하고 있는 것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의 노예 가운데서, 그 죄의 지배 가운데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그 모든 것으로부터 온전하게 자유롭지 못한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것에 대한 의심하지 않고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길은 하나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가 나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습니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죄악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수록 양은 목자를 의지하게 됩니다. 목자를 따르게 됩니다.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게 만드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연약함과 우리 죄악 앞에 우리 더 낮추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되는 것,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소망이고 능력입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내 안에 죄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요? 성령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더 필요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렇게 주님을 찾고 구하게 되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이 땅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우리가 믿음이 조금씩 자라고 우리가 신앙이 성숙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마지막 천국에 가는, 육체의 죽음에서도 구원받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되는, 그곳에서 어린 양의 통치 아래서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되는 그 소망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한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고 우리의 죄악과 우리 연약함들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로 하여금 너희가 너무 약하다, 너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기가 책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소심하고 약하고 그렇게 못났냐, 좀 강하고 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의지를 의지하고 이게 스스로 무엇인가 하려고 하고 주도적이 돼야지 왜 이렇게 수동적이냐라고 비웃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고 스스로 강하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강해봐야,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가지고 있는 것들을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분명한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도토리 키재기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드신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다윗은 하나님이 선한 목자가 되셔서 그 양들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준다고 말합니다.
푸르른 풀밭입니다. 풍성함이 있습니다. 쉴만한 물가입니다. 그늘도 있고 시원한 물도 있고 안식과 쉼을 누리는 것입니다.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거기가 어디일까요? 어떻게 해야 그곳에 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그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이 어디에 있어요? 그것은 선한 목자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아도, 이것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은 금방 익숙해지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자꾸 갖다 주면 사람은 금방 싫증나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것만 계속 주면 좋을 것 같지만 그 사람들은 그 육체적인 악함과 연약함 때문에 금방 타락하고 한계를 만나게 됩니다. 서구의 많은 복지 국가들이 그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아도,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병가를 일 년 동안 내도 잘리지 않고 월급을 백 퍼센트 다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년째 또 연가를 내면 칠십 퍼센트를 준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일하지 않고 연가를 내고 쉬어도 나라에서 그, 그 많은 지하자원과 석유로 버는 펀드로 그 나라가 돈이 많으니까 그렇게 국민들에게 부족함 없이 복지를 준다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되니까 뭐가 문제냐? 사람들이, 사람들이 뭔가를 창의적으로 일하고 무엇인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생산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것이 국가적으로 위기다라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것, 아무리 이 땅에 좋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이 땅에는 정말 우리를 온전히 만족시킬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그게 있을까요? 천국 가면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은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한계가 많을 것이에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사탄이, 세상이 끊임없이 죄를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넘어뜨리려 할 거야. 그 길이 고단하고 힘들고 때로는 두려워하고 염려하며 걱정하며 의심하게 될 거야. 여호와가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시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있어서 우리에게 전혀 고통도 없고 눈물도 없고 염려나 걱정이나 한숨이나 아픔이 없는 삶을 기대하는 것, 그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여 가십니다. 지난 한 주간 돌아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아멘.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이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곳에 푸른 풀밭과 같이 생명의 양식이 있고 주님을 찬양하고 쉴만한 물가와 같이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역사하심, 생수의 기쁨이 넘치는 이 예배의 자리가 우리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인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 은혜로 인하여서 세상을 이기고 찬양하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걸어가죠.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서 우리로 하여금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쁨으로 걸어가게 하십니다. 이 놀라운 은혜, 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것, 이 세상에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대신할 수 없는 것이죠.
아멘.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소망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고, 그러기에 우리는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하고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 그래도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에 빠지고 세상으로 물러가서 세상으로 흘러가지 않고 그렇게 그렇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죠. 그런 우리들 인생 가운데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이 내 영혼을 소생시켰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심폐소생술을 하는 장면을 보지요. 어떤 사람이 갑자기 심정지가 오면 응급처치를 합니다. 심폐소생술을 해가지고 그의 심장을, 멈췄던 심장을 충격을 줘서 다시 이제 뜨고 호흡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죽음의 고비에서 그 급박한 시간 속에 그를 생명을 살려내는 것이죠. 다윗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이게 다윗이 소생시켰다라는 말을 표현하는 것은 그의 영혼이 거의 죽음의 것 같은, 온몸이 마르고 침상에 눈물을 적시고 그의 삶의 죽음과 같은 고통 가운데 그의 영혼을 살리시고 소생시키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경험한 것이죠. 이렇듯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우리 인생길을 걸어가지만 우리가 때로는 성령을 거역하기도 하고 성령을 근심하게도 만들고 성령 안에서 벗어나서 죄와 세상의 유혹에 빠지기도 하지요. 늘 깨어 기도해야 한다고 하지만 우리 육신이 연약하여서 베드로와 에스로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그들이 졸고 잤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죄와 세상의 유혹에 빠져들어가는 순간을 만나게 되지요. 다윗이 결정적으로 그런 경험을 했던 순간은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그가 빼앗아 취했을 때 그의 영혼이 정말 죽음과 같은 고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듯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죄를 범하며 때로는 세상의 유혹에 빠지고 성령의 근심하게 만들고 우리의 양심을 파괴하는 일이 생겨서 때로는 하나님의 그 믿음의 자리에서 물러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기도 하지만 그 상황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은 다윗처럼 하나님 더 의지하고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어. 하나님의 구원을 내가 누릴 자격이 없어. 하나님 앞에 나갈 자격이 없어 라고 우리가 느끼는 그때에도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것. 그 때를 따라 돕는 은혜는 우리에게 대부분 좋을 때, 가난할 때, 잘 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 다윗처럼 내 삶이 어렵고 힘들고 고난과 시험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기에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것이죠. 그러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그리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의의 길이 있으면 무슨 길이 있어요? 제약의 길이 있는 것이지. 생명의 길이 있으면 죽음의 길이 있는 거예요. 좁은 길이 있으면 넓은 길이 있는 거예요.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은 우리가 언제든지 세상으로, 제약으로, 죽음의 길로 갈 수 있는 양들이 각기 제 길로 갔던 것처럼 양들이 하나님을 선한 목자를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각자 자기 길로 갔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가기 쉽지만 하나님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여 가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인도하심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말의 의미는 뭐예요? 그래서 신학적으로 우리가 보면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거두지 않으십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고 그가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기도했던 내용이 무엇입니까? 주의 영을, 주의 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옵고.
구약에는 성령이 항상 그들에게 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속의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임해서 함께하지만 성령이 영원히 거한다는 약속이 성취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거하시게 되므로 그 영, 성령님이 우리를 영원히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세상에 빠져서 영원한 타락으로 영원한 멸망에 빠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환경과 사건들을 통하여서 주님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 영혼이 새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부지런히 주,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시작하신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모든 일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가시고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이 모든 일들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모든 일의 시작이 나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 있어서 그것을 근거해서 하나님이 시작한 것이 아니라 계획하신 것도 하나님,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게 하신 이도 하나님, 약속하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이도 하나님, 그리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약속을 주신 이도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공로나 자격이나 행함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 이 일을 시작했고 이 일을 행하게, 행하고 계시고 이 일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변화할 수 있습니다. 세상도 변합니다. 우리는 달라지, 우리는 온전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결심한다고 하지만 그 결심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우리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더 은혜롭습니까? 하나님 결코 그의 약속하신 것을 변하거나 실패하거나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그 모든 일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루신다. 이 말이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말의 의미고, 그리고 그것이 세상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온전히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비록 우리 가운데 우리 연약함을 인하여서 그 확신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내 주관적인 그 모든 것들이 내 상황이 그렇게 되어진다 할지라도 성경을 통해서 변할 수 없는 객관적인 이 사실을 믿음으로 의지하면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요? 여호와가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한 목자가 돼서 우리를 인도하신 그 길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든 시험을 만나지만 우리가 감당 못할 시험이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그 모든 시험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모든 일을 말하게 되면 이 모든 일들에 함정이 있어요. 함정이 뭐냐? 은혜로워. 너무 좋아. 그런 버릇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 다 용서하시고 하나님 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니까 우리가 나태해지고 안일해지고 게을러질 수 있는 것이죠. 이 약점들을 누가요? 이단들이 파고듭니다. 너 그렇게 해서 구원받을 수 있겠어? 너 그렇게 해가지고 네가 어, 천국 갈 수 있겠어? 네 그래가지고 네가 이 땅에서 복 받고 살 수 있겠어? 그러면 늘 흔들어서 그들로 하여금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늘 모든 것들을 더함으로 인하여서 그 족쇄에 그들을 매어 놓는 것이죠. 하지만 로마서의 말씀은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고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날마다 감사하며 선한 일에 힘을 쓰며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려고 애쓰고 싸우는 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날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주님을 따라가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그 삶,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주님이 나를 의의 길로, 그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 마치 이것은 우리가 소풍 가듯이 좋고 꽃길을 걸어가고 넓은 길, 좋은 길 가는 것처럼 우리가 연상되기 쉽지만 주님은 그 길이 넓은 길이 아니고 좁은 길이고 험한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갈 때 결코 우리는 포기할 수도 없고 누가 대신 나 대신 갈 수 없는 길이기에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렇지만 소망이 있는 것, 그 일을 시작하신 이가 주님이시고 그 일 걸어가는 그 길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다윗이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시작하면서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 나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니 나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 영혼을, 죽어가 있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세상, 이 세상 사는 동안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세상 떠나는 그날까지 천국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에 내게는 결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 날 사랑하시고 그 행하시는 일을 방해할 수 있는 자가 없고 하나님의 약속을 취소하거나 하나님의 약속을 후회하시거나 실패하는 일이 없기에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이게 오늘 당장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아멘.
내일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의 미래의 삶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 확신 가지고 승리하는 복된 은혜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내 영혼을 날마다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 주님 앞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그 고백이 감사와 찬양과 헌신과 기쁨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며 주와 함께 동행하며 주님 안에서 기뻐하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